안녕하세요. 셀클리닉 원장 조희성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제일 처음 피부 고민을 느낄 때는 언제일까요? 아마 사춘기 시절일 건데요. 바로 여드름이 났을 때입니다. 여드름은 일반적으로 사춘기에 발생하기 시작하여 20대가 되어 성인이 되면 많이 사라지긴 하지만요. 피지 분비가 많거나 환경적인 요인 때문에 사라지지 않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오히려 성인이 되어서 점점 심해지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20대가 지나고 30대가 되어서 심지어 40대까지 사라지지 않는 여드름. 오늘은 여드름의 종류와 원인 그리고 치료까지 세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춘기가 시작되면서 우리의 몸은 2차 성징을 하게 되는데요. 이때 호르몬의 분비가 왕성해집니다. 호르몬의 자극에 의해서 피지 분비량이 많아지는데 이런 피지가 밖으로 나가지 못하고 모공이나 피지선이 쌓이면서 여드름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런 여드름은 주로 10대에 많이 나타나는데요. 관리를 못하게 되면 20대까지도 이어지기도 하고요. 흉터가 크게 남아 고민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또 청소년 시절에는 여드름이 나지 않았지만 성인이 돼서 여드름이 나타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성인 여드름의 경우에는 원인이 엄청 다양한데요. 생활 습관, 즉 불규칙한 식사, 수면, 그 다음에 스트레스, 화장품 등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티졸과 안드로겐을 분비하게 됩니다. 이 중 안드로겐은 피지선을 자극하여 피지 분비를 증가시키는데요. 이로 인해서 여드름이 발생하게 됩니다. 울긋불긋하게 여드름이 올라왔을 때 신경이 쓰이니까 이것을 못 참고 직접 짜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막 긁으시는 분들도 있으시고요. 우리 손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세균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요. 그로 인해서 2차 감염, 피부 상태를 엄청 안 좋게 돼서 피부가 워낙 데미지 입은 상태로 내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잘못된 여드름 압출 방법으로 인해서 흉터가 생긴다거나 다른 여드름이 재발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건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드름이라고 해서 과연 다 똑같은 여드름일까요? 여드름도 종류가 엄청 다양합니다. 첫 번째로 면포성 여드름, 흔히 좁쌀 여드름이라고 많이들 아시죠? 여드름의 초기 단계로 과다한 피지가 모공속을 빠져나가지 못해서 생긴 여드름입니다. 제때제때 제거를 하지 못하면 블랙헤드로 변하기도 합니다. 두 번째는 붉은 여드름, 구진 여드름인데요. 좁쌀 여드름에서 빨간색 형태로 이제 변하면서 생기는 상태인데요. 아직까지 크기는 많이 크진 않지만 이 구진 여드름은 통증도 동반하고 있어서요. 이때부터는 불편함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십니다. 이때 치료를 적절하게 하지 못하면 화농성 여드름으로 진행되는 경우가 있어서요. 이때부터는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는 화농성 여드름. 여드름 환자분들이 매우 싫어하는 여드름이죠. 여드름이 각각 화농되어서 피부 깊숙이 농포가 자리 잡아서 누르면 엄청 통증도 있을 수 있고요. 무리해서 압출한 경우에는 흉터가 생길 수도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네 번째는 낭종성 여드름. 낭종성 여드름은 만졌을 때 고름이 꽉 차있는 느낌이에요. 통증도 더 심하고요. 피부 속에서 그 낭종들이 막 엉켜서 하나로 뭉쳐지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여드름의 부피도 매우 큰 편입니다. 다섯 번째는 융기성 여드름인데요. 여드름의 가장 심각한 단계죠. 여드름의 부피 자체도 커지고 염증도 매우 심해서 오래 지속되기 때문에 장기적인 치료가 필요한 여드름입니다. 심한 경우에는 40세 이상까지도 이어지기도 합니다. 이렇게 여드름의 종류가 단계별로 다양한데요. 여드름의 원인 또한 매우 다양합니다. 일단 청소년기와 성인 두 분류로 나눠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소년 여드름의 경우에는 90% 이상이 호르몬 분비 때문입니다. 호르몬 분비로 인하여 피부에 하나둘 여드름이 올라오게 되고요. 피지 발달이 많은 T존, 이마나 코 쪽으로 해서 더 많이 나타나게 됩니다. 성인 여드름 같은 경우에도 호르몬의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생리 주기에 따라서 턱이나 입 주변 쪽으로 여드름들이 많이 올라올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식습관입니다. 식습관도 많은 영향을 끼치는데요. 특히 기름기가 많은, 지방이 많은 음식이다, 지질 수치가 높은 음식이다 하는 경우에는 피지 분비가 증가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여드름이 발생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화장품입니다. 높은 커버력의 파운데이션을 사용할 경우에는 피부가 숨을 못 쉬고 답답한 느낌을 받으실 텐데요. 정말 피부가 답답한 상태가 맞습니다. 피지 분비는 계속 일어나는데 메이크업이 두꺼워서 화장품과 뭉치게 되고 모공을 막아버리게 되죠. 모공 속 노폐물이 제대로 배출되지도 않고 클렌징도 안 되다 보면 트러블이 올라오는데요. 그 트러블을 가린다고 화장을 더 두껍게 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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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또 내 피부에 맞지 않는 스킨케어 제품을 사용하는 경우에도 여드름이 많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경우에는 흔히 요즘 마드름이라고 하죠. 마스크 여드름인데요. 계속 마스크를 하고 있다 보니까 마스크 내에서 온도가 올라가고 습도도 올라가면서 세균이 번식하기 좋은 환경이 되어버립니다. 이 외에도 남성의 경우는 shaving 후에 나오는 트러블이 있을 수 있고요. 수면 부족이라든지 음주, 흡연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저희 병원에서 진행하고 있는 여드름 시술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피지 관리도 중요하지만 우리 피부의 각질 관리도 매우 중요한데요. 여드름 피부에 좋은 이오필, 아킬레스가 있습니다. 각질을 부드럽게 녹여서 제거하고 피지 분배도 억제하면서 항염, 살균 효과가 좋아서 박테리아 균도 억제해주는 시술입니다. 저자극 시술이다 보니 주기적으로 꾸준히 시술 받으시면 각질 없이 깨끗한 피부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압출입니다. 저는 여드름 관리에서 압출이 한 70% 80% 정도의 비중을 차지한다고 생각하는데요. 거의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드름이 빨리 가라앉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선 염포와 농을 빨리 제거해줘서 피부 조직의 손상을 최소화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여드름이 생겼을 때 압출 없이 계속 방치하게 된다면 염증이 계속 커지면서 흉터와 자국 같은 여드름 후유증을 남기게 됩니다. 그래서 압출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압출도 정말 잘해야 됩니다. 집에서 혼자 손으로 짠다거나 압출기를 이용하는 방법은 제가 크게 권해드리진 않는데요. 자가 압출하는 경우에는 제대로 된 압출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주변 피부에 자극이 될 수도 있고요. 면포가 전혀 제거되지 않아 그대로 남아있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또 2차 감염 자체도 일으킬 수 있고요. 또 여드름이 뿌리까지 압출되지 않아서 문제가 되는 경우들이 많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꼭 전문가에게 압출을 받으시는 걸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압출하지 못하는 여드름 어떻게 할까요? 바로 염증 주사가 있습니다. TA라고도 부르는데요. 해당 부위에 직접 주사를 하여서요, 염증을 가라앉히는 치료입니다. 염증 완화 효과가 좋기 때문에 항생제와 함께 복용하시면 치료가 더 좋고요. 더 빠르게 염증을 가라앉힐 수 있습니다. 또 트러블 전용 레이저 애플 레이저가 있습니다. 저희 병원에서는 애플 토닝이라고 부르는데요. 1450 나노미터 다이오드 레이저로서 다른 정상 조직에는 데미지 없이 여드름 염증과 피지샘 쪽으로 작용해서요, 여드름과 트러블을 컨트롤하고 있습니다. 콜라겐 생성을 활발하게 도와서 전반적인 피부 탄력 개선, 모공 축소 효과도 같이 가져갈 수 있는데요. 제일 중요한 피지선을 재배열하기 때문에 여드름의 재발 확률을 낮추고 있습니다. 여드름 치료하면 통증이 많이 클 것 같지만 애플레이저 같은 경우에는 통증이 거의 없어서 인기가 매우 좋은 시술입니다. 또 많이들 아시는 PDT 치료가 있죠. PDT란 광흡수제를 이용해서 피부의 피지샘과 여드름균을 흡수시키는 건데요. 그런 다음 적정한 파장의 광선을 조사함으로써 흡수된 광흡수제가 피지샘을 파괴하게 되고 피지 분비를 감소시키고 여드름균을 잡아주는 여드름 치료입니다. 자주 재발하는 여드름이나 성인 여드름 등에서 많이 사용되는데요. 빠른 치료 효과를 볼 수도 있고 재발 억제 효과도 있어서 많이들 찾으시는 여드름 치료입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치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생활 습관도 엄청 중요합니다. 우리 손에 엄청 많은 세균들이 있는데요. 이 손이 얼굴에 계속 닿다 보면 아무래도 트러블 확률이 더 높아지겠죠. 베개 커버 같은 경우에도 자주 세탁을 해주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숙면이 중요한데요. 잠이 보약이란 말도 있듯이 우리 몸은 충분한 휴식을 취하지 못하면 대사 기능이 떨어지게 되고 스트레스 수치 높아지게 되고 그러다 보면 신체 밸런스가 무너지면서 트러블이 확 올라올 수 있는데요. 그런 부분에서 저희가 숙면을 정말 중요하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트러블의 원인과 종류, 치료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궁금증이 조금 해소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하시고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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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